이슬비묵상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하갈과 이스마엘이라는 말씀으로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사래와 아브람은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 수단으로 자식을 얻으려 했지만 오히려 갈등과 상처만 남겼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약속은 멀고 현실은 선명해서 서둘러 선택하고 스스로 길을 열다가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십니다. 때로는 침묵으로, 때로는 느린 응답으로 우리 믿음을 단련하십니다. 지금 우리의 기다림도 헛되지 않으며 오히려 우리 삶을 아름답게 빚으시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합시다. 광야의 하갈을 돌보셨습니다. 주인에게 학대받고 홀로 도망친 여종의 울음까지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삶도 관계의 상처와 실패, 좌절의 그늘 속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보고 계시며 나는 너를 알고 있다, 네 울음을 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믿고 하나님의 때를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